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받기를 원합니다.
나 받기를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이 내 맘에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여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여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만족함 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광야 같은 이 세상 중에 우리를 성령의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을 쳐서 물로 우리를 먹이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더하셔서 오늘도 이 험한 세상 가운데 항상 주님 앞에 풍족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죄와 허물은 다 사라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순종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많은 죄인들을 우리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보혈을 흘려주시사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은혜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받은 사랑을 주님과 이웃들에게 나누며 보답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많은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머리털 끝 하나 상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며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세어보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저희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필요를 다 채워주시고 부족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성도들에게 감사의 신앙이 더욱 강건해짐으로 인하여 많은 이웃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시며 저들에게도 하나님을 함께 믿는 은혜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저들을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에 저들을 인도하는 인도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주께서 저희들에게 지혜로 채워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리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니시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이 물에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잠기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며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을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와 애굽의 병사들을 홍해에 모두 다 수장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놀라고 또 감격해서 찬송을 부르게 있는데 이것이 바로 모세의 노래입니다. 아, 모세가 하나님이 능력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다시는 애굽의 군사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까지 추격해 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막아주셨다 하는 것을 찬송합니다. 아, 십구 절에 보면은 모세의 누이가 되는 미리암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소고치면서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길을 바로의 군대의 추격 없이 편안하게 가게 되었는데 지금부터가 아, 광야 생활의 시작이죠. 아, 출애굽까지는 하나님이 권능으로 어, 애굽의 군대를 막아주셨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내가 필요한 아, 광야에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는 삼 일 정도를 삼백만 명이 이동하다 보니까 가장 시급한 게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들고 나왔던 물이 이제 거의 사흘이니까 다 바닥이 났습니다. 그런데 어, 이 마라라는 곳에 도착했더니 물이 있어요.
그런데 이 물이 쓴 물이다. 사람들이 마실 수가 없습니다. 왜 쓴지는 모르겠어요. 썩은 물이었는지 아니면 물 자체가 성분이 굉장히 써서 먹을 수가 없는 물이었는지. 근데 하나님께서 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으니까 짜증나고 불평, 이제 그때부터 불평의 시, 에, 광야가 시작이 됩니다. 에, 뭐, 어, 머리로는 하나님이 이제 살아계신 것도 알고 눈으로 광, 홍해에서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는 것도 보았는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기적이고 내 삶에 당장 마실 물이 없어서 죽을 것 같은 이 현실은 또 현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 물이 있으니까 야, 잘 됐다고 먹어보니까 도무지 먹을 수가 없는, 아, 너무 쓴 물이에요. 그래서 원망합니다. 우리가 광야에 괜히 나왔다. 애굽에 있었으면 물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왜 공연히 광야에 나와서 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십만 수백만 명이 또 짐승들까지 합치면 이거 엄청난 물을 어디서 도무지 우리가 얻을 수 있겠느냐 불평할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나뭇가지를 던졌더니 물이 단물이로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 그것에서 다 이제 맛있게 먹고 아, 이제 좀 살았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다음 여정지를 해서 가는데 그 다음 여정지가 어디냐면 엘림이라는 곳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은 근데 거기에 보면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다. 그러면 샘이 열 개 샘이 있고 어, 종려나무가 칠십 그루가 있다. 그럼 이게 사막의 오아시스입니다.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나게 됐어요. 그 사막의 오아시스의 이름이 엘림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예, 신학대학원에 예, 그 공부할 때 그 기숙사 이름이 엘림이에요. 그래서 왜 이게 엘림인가? 그리고 물어봤더니 아, 이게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오는 예, 광야의 오아시스다. 참 이름을 참 잘 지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안 잊어버리는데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처음으로 이제 정착을 합니다. 한 일주일 정도 걸어 나왔는데 가도 가도 이제 광야밖에 없는데 마라에 도착해서는 물 못 먹을 뻔하다 간신히 먹었고 그 다음에 좀 더 가서는 엘림에 도착하니까 물이 너무 풍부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가지고 불평하지 않도록 아예 물이 그냥 넘치는 오아시스 지역에다가 그 삼백만이나 되는 많은 백성들이 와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여호와 라파라고 말하죠. 내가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시고 우리가 병이 난 것을 고쳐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절대로 어, 버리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순종해라 그러면서 매일 가까이 일용할 양식과 마실 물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추억과 경험과 체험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역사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의 인생이 실제 광야에 사는지 않을 뿐이지 이 삶의 이 약육강식과 험난한 세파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광야적 삶이다, 이렇게 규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광야의 사명은 무사히 빠져나가서 어 이제 약속의 땅에 도착하는 건데, 아직도 우리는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사는 그런 본질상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고 어, 물샘 열과 종려 칠십 그루를 어, 주셔서 거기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 필요한지를 너무나 잘 아시는 거예요. 제일 먼저는 역시 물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물이 지금 마라 물도 해결해 주셨고, 엘림의 물은 아예 그냥 샘 자체가 계속해서 예, 물이 쏟아져 나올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장소에 인도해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한 일주일 만에 정말 애굽이 아닌 땅에서 물이 끊어지지 않는 첫 번째 장소에 이제 정착을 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앞에는 구름 기둥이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밤에는 그게 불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저, 저도 처음에는 출애굽기를 읽을 때 뭐 기둥이 두 개인가 생각했더니 하나입니다. 하나인데 낮에는 그게 구름 기둥이 되고 밤에는 그것이 불 기둥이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냉난방 다 만들어 놓으십니다. 여름엔 낮엔 너무 더우니까 예, 더위에 지쳐서 쓰러지지 않게 적당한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밤에는 또 너무 사막이 추우니까 그 사막의 추움으로 인해서 사람이 죽거나 혹은 병이 나지 않도록 따뜻한 온도를 마치 인큐베이터에 어린아이를 낳아서 잘 키워놓는 것 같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이 노예 상태에 살다가 바깥으로 뛰어나왔을 뿐이지 아무것도 지금 훈련돼 있지 않은 사람이에요. 할 수 있는 건 먹고 불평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 사람들. 그냥 먹고 불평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먹여야 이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 백성 되니까 그때 막 먹이시는 거예요. 마실 게 없으니까 또 불평하니까 마실 것도 줍니다. 그 어린아이는 아, 태어나서 계속 엉엉 울고 잘 울어야 돼요. 울어야 목소리도 제대로 나오고 울어야 뭐가 불편한지 부모가 챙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사막에 나오자마자 제대로 이제 성장하기까지는 이 어린아이 신앙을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불평불만하는 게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그것을 해결해 주는 방식으로 그들의 니드가 뭔가 하는 것을 아실 수 있도록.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어, 내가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니까 너희들이 아프거나 혹은 뭐 힘들거나 다치거나 하면 무조건 그 하나님에게 엎드려서 기도하면 내가 해결해 주겠노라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치료자시고 우리의 광야길에 우리에게 마실 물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계속해서 스스로 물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샘을 주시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산업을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항상 깨닫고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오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도 광야길을 동행해 주시고 우리에게 물샘 열과 종려 일흔 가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림에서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엘림의 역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은혜와 시원한 생수를 경험하게 하시고 이 광야같이 뜨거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피곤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채워주시고 날마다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또 함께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셔서 서로 의지하고 합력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에게 오늘도 복 내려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이기고 사망을 이기고 절망과 세속을 이기는 믿음과 기쁨과 감사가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